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업로드가 지연될 수 있을 것 같아 구독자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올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쯤 저는 아마 호치민이나 푸꾸옥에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초보 유튜버라 부족함이 많아서 영상 편집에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러다 보니 찍은 영상을 바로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많이 버거운 실정입니다. 유나 엄마를 한국에 있는 병원에서 검진받게 하고 싶은데 저희가 베트남에는 혼인신고가 되어 있는데 한국에는 아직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어서 호치민에 있는 영사관에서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복잡한 게 한국에서 요구하는 서류, 또 베트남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준비하기가 만만치가 않네요. 사실 유나 엄마 친정에 내려와 있는 이유도 서류 준비 때문이고요. 그래서 저는 호치민에 가야 되는데 제가 유튜브 편집을 데스크탑으로 하기 때문에 장소를 이동하면서 편집을 할 수가 없네요. 호치민에 가도 베트남 서류 번역, 한국 필요 서류 신청 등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약 일주일 정도가 소요될 것 같은데요. 그뿐만 아니라 제가 또 좋은 영상을 열심히 찍어서 올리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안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푸꾸옥에 잠깐 들려서 일자리를 알아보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업로드가 늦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다음 영상 빨리 준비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